대동신마력 최신형 경운기 구매문의 010-3946-219 판매물품 대동신마력 최신형 경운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박현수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직접 분사식입니다. 직접 분사식이라 한겨울에도 시동 잘 걸립니다. 신마력 296 최신형입니다. 판매가격 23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946-219 대동신마력 최신형 경운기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